안녕하세요. 부산여자대학교 혁신지원사업단 부단장 강화정입니다. 2021년 전문대학 혁신성과 포럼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부산여자대학교 혁신지원사업 개요에 대해서 혁신지원사업과 중장기 발전계획 연계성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핵심 역량 기반 교육체계 혁신의 주요 성과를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수 사례로 BWC 핵심 역량 인증제와 BWC BTS 이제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혁신지원 사업과 대학 중장기 발전 계획의 연계성입니다. 우리 대학은 비전 2025에 전문성과 인성을 겸비한 혁신인재 양성의 비전을 가지고 세 개의 인재상을 이제 도출했습니다. 성공하는 실무인재, 도전하는 창의인재, 소통하는 인성인재입니다. 그래서 이제 핵심 역량으로 성공하는 실무인재에 대해서는 전문지식, 현장 실무, 도전하는 창의인재로서는 문제 해결과 글로벌, 소통하는 인성인재로는 소통협력, 봉사 예의의 핵심 역량을 학생들에게 갖추도록 이제 교육과정을 구성하고 운영하고자 합니다. 여기에 성공하는 실무인재에 해당하는 핵심 역량으로 이제 전문 지식, 그 다음에 소통하는 인성인재에 보시면 이제 봉사 예의와 같은 인성, 저희 대학이 추구하고 있는 인재상을 이제 구현하기 위한 주요한 핵심 역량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략 목표 및 전략 방향으로서 이제 중장기 발전 계획은 4개의 전략 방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육 체계 혁신, 학생 지원 및 지도 혁신, 수요 맞춤형 산학 협력 강화, 지속 가능 경영 체계 확립, 이 4가지의 큰 전략 방향을 놓고 전략과제 16개를 이제 함께 달성하고자 하는데, 혁신지원 사업의 추진 전략과 추진 과제로는 이 안에 추진 전략은 대학의 전략 방향과 맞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핵심 역량 기반 교육체계 혁신의 주요 프로그램으로서 이제 핵심 역량 기반 교육체계 구축 및 운영, 그래서 성공하는 실무 인재를 양성하기 위한 인재상에 부합하는 우리가 교육과정으로 핵심 역량 기반 교육체계를 이번 이제 혁신지원 사업을 통해서 구축하고 운영하고자 하였고요. 여기에는 세 가지 이제 주요 추진 과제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오늘 이제 발표해드릴 이제 핵심 역량 기반 교육체계 혁신의 주요 성과에 대해서 이 안의 추진 전략에 대한 프로그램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핵심 역량 기반 교육체계 혁신의 주요 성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여기에 미션은 핵심 역량 기반 교육체계의 주요 미션으로 핵심 역량 기반 교육체계 구축 운영을 통한 통합 교육 품질 관리 체계의 표준화, 그래서 표준화된 우리가 교육 프로그램 운영과 교육과정 운영과 이런 시스템을 갖추고 이를 이제 전산화해서 이제 표준화된 체계로 전 학과에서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에 이제 사업 목표로서 달성도가 재학생 충원율, 취업률, 교육혁신지수, 맞춤형 학생 지원 혁신지수, 고객 만족도와 같은 이제 우리가 자율 성과 지표로서 이제 갖추고 있는 목표로 하고 있는 이제 지표가 되겠습니다. 이 교육 혁신의 주요한 전략 세 가지는 핵심 역량 기반 교육 체계 구축 및 운영, 교수 학습 지원 체제 확대 운영, 학생 역량 강화 프로그램, 이 세 가지가 주요 전략의 꼭지가 되겠습니다. 여기 내부 안에 세부 프로그램으로서는 BWC 핵심 역량 인증제, 통합교육 품질관리체계, 핵심 역량 기반 교육과정 개발 및 운영평가와 같은 5개의 세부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BWC 핵심 역량 인증제를 말씀드리려고 하고요. 두 번째 전략으로 교수학습 지원 체제 확대 운영에 있어서는 BWC BTS 프로그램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는 창의융합 교수법 운영과 교수 아카데미 지원과 같은 이제 주요 세부 사업이 들어 있습니다. 학생 역량 강화 프로그램 안에는 통합 기초능력평가 체제, 미래인재 역량업 프로그램, 평생지도 교수제, 교수 상담, 학생 상담 지원 프로그램, 이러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교육 혁신을 통해서 이제 추진 성과를 이제 살펴보면은 아직 21년도의 교육 만족도 결과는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19년, 20년 사업의 결과 우리가 이제 평가된 재학생 만족도, 그 안에 세부 항목 안에서 보면 학생들에게서 만족도가 상당히 이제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고 또 향상되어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재학생 만족도에 있어서 이제 종합 만족도입니다. 전체적인 종합 만족도는 63.2에서 65.6으로 이제 2.4포인트 이제 올라갔고요. 2.4점 올라갔고요. 교육과정 전반에 대한 만족도는 3.5점. 그 다음에 그 중에서도 전공 및 교양 과목에 대한 이제 교과목의 만족도도 이제 2.6점으로 향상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교수법의 연구회와 같은 BWC, BTS 또는 교수의 어떤 연수 지원 교수법을 이제 창의융합 교수법을 개발하고 운영한 이러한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이제 재학생 만족도 안에 세분화된, 예를 들어서 차별화된 특성화 교육과정을 제공했다. 사회 변화가 반영된 교육과정을 제공했다. 이러한 부분에서도 이제 1.8점, 0.4점의 이제 만족도 향상이 있었고요. 이제 특히 강의 평가에 있어서는 실제로 5점 만점에 4.4점 이상은 상당히 높은 강의 평가입니다. 그래서 학생의 강의 평가가 이미 이제 우수한 부분에 있어서도 우리가 낮아지지 않고 이제 4.41에서 4.43으로 0.02의 오타가 있네요. 강의 평가 향상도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학생 역량 강화 프로그램에서도 기초학습 능력, 또 생활 상담소에서 운영한 상담 프로그램, 이제 이러한 프로그램의 운영의 만족도도 향상됨에 따라서 이제 중도 탈락률은 감소하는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9.2점에서 7.8점으로 이제 퍼센트로 이거는 낮아진 결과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핵심 역량 기반 교육 체계 혁신에 있어서 교육 혁신은 이 학생 만족도 전반적인 부분과 강의 평가 중도 탈락률의 어떤 향상됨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성공적인 사업의 성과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대표 프로그램 두 가지를 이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WC 핵심 역량 인증제입니다.
여기에서 보시면 우리가 19년, 20년, 21년 3개년에 걸쳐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인성인증제라고 하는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이제 제도에서 여기에 이제 전공 핵심 역량을 추가해서 좀 더 강화된 인증제로 우리가 시작을 했습니다. 이거를 간호학과 단일과의 시범 운영을 시작으로 2020년에는 유아교육과로 확대를 해서 이제 운영을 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회의를 거쳐서 이제 보완한 부분과 개선, 그리고 다른 타 학과에 또 이것을 접목해 보고자 2021년에서는 전체 학과로 확대해서 2021 학번에는 모두가 적용되는 그런 이제 인증제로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어떤 프로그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규정화와 제도화를 통해서 정착되는 그런 우수한 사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간호학과 예시를 보면 여기에 이제 정규 교과 안에 들어 있습니다. 이 이제 다도와 사회봉사는 우리가 인성을 중시하는 대학의 인재상을 이제 구현하는데 중요한 봉사, 예의, 소통, 협력과 같은 그러한 핵심 역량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규 교과로 이제 교양 필수로서 운영하고 있는 다도와 사회봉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비정규 교과로 CPR이 들어갑니다. 심폐소생술 교육. 그래서 이제 간호학과 같은 이제 의료 관련 학과는 이제 BLS 프로그램을 운영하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일반 학과는 이제 3시간에 이제 간단한 단순 심폐소생술 교육을 이제 통해서 이제 비정규 교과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간호학과만 들어있기 때문에 이제 학생 수가 이제 졸업 해당 학년, 이게 이제 이 교육 프로그램이 운영되는 해당 학년, 이제 19학번이 되겠죠. 1학년에게서 운영되는 프로그램이었고, 사회봉사는 100%. 그 다음에 다도의 경우는 왜 66.7%냐면은 이게 F를 맞는 학생의 비율이 아니라 패스의 개념이 아니라 80점 이상이 돼야, 우리가 100점 만점 중에 80점 이상이 돼야 이거를 다도사범 3급을 자격증을 같이 취득을 합니다. 그 시험을 통해서 학생이 취득하는 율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더 이제 교과목 그 패스의 개념보다는 조금 더 강화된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핵심 역량 전공으로 이제 기본 간호술이 이제 주요한 교육 내용인 사례 기반 핵심 간호술 교과목을 선정해서 저희가 100% 이거를 이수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내용은 왜 63.3%냐, 어찌 보면은 시범 운영에 해당 학년이 다릅니다. 2019년에 시작하면서 1학년에게서는 해당되지만 2, 3학년, 4학년까지의 경우는 시범적으로 이제 이수율을 산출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달성률은 높지 않습니다. 요거를 단순히 이제 합친 퍼센트는 아니라 이제 이 달성률의 경우는 이제 해당 학년의 것만 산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 정규교과, 비정규교과, 핵심 역량 교과목을 포함한 이제 모두 이수하도록 해서 졸업 시점에서 인증서를 수여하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 이지만 제도화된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정착시켰습니다. 간호학과 플러스 유아교육과가 운영된 2020년의 결과이고요. 그래서 이때에는 달성률이 좀 올라갔습니다. 열심히 유아교육과 교수님과 간호학과 전 교수님이 참여하셔서 이제 이수율을 높였고요. 그다음 2021년은 전 학과를 대상으로 지금 운영해서 이제 전 학과에서 이 교과목을 이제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직 2021학년은 진행 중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달성률은 산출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우수 성과로서 이제 BWC 핵심 역량 인증제에 제도화 시켰고 이거를 정착하는 부분에서 우리가 우수 성과로서 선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교육혁신 영역의 우수 성과로서 BWC BTS 프로그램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교수법 연구회로 이제 단순하게 생각될 수 있지만 그 교수법을 연구회를 통해서 이제 교수들의 어떤 이제 협력을 통한 교수법 개발 혹은 운영 그리고 연구 그리고 타 이제 우수 대학의 벤치마킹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자신의 어떤 교수법의 향상과 교육 성과를 냈다면은 이것을 이제 공유하고 확산해서 전체 교수에게 이거를 성과를 공유하는 저희가 간행물을 발간을 하고 간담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팀별 전체 간담회를 통해서 이 전체 그룹 안에서의 공유를 또 한 번 한 다음에 전체 교수에게도 이 성과를 공유하는 성과가 좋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앞에서 말했듯이 강의평가가 지속적으로 향상되는 그런 성과에 일조하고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개선 한류는 이 연구에 통해서 이제 개발된 교수법 프로그램으로서 이제 개발된 교수법으로 우리가 전국 교사학습 경진대회에 참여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성과는 상은 타지 못했지만 이를 노력하는 부분에서도 지속적으로 할 예정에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제 보여드리면 2019년, 20년, 21년입니다. 그래서 19년에는 3개 팀을 선정을 했고요. 여기에 이제 간호학과, 사회복지계열, 유아교육과 교수님들이 참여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팀별 간담회, 그다음에 벤치마킹. 이때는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고통받던 그런 시절은 아니었기 때문에 좀 더 대외적으로 활발하게 또 이제 벤치마킹도 갔다 올 수 있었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행물을 2번 발간을 했고요. 그 다음에 교내 best teacher가 총 우리가 매년 3명씩 선발합니다. 그런데 이 팀 안에서 2명이 배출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연구를 하고 참여하신 적극적인 교수님들이 또 이제 강의 평가도 아주 우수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020년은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힘든 한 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일단은 3개의 팀을 구성해서 운영을 했고, 그리고 여기에서는 융복합 연구회로서 이제 3개 학과 교수님들이 모여서 이제 이 교수법 개발에 이제 연구하셨고요. 여기에서 간행물 발간 또한 BTS 활동을 통한 이 책자를 이제 발간을 했습니다. 이것을 이제 전체 교수에게 배포해서 이제 활용되도록 이제 성과를 공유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2021년은 이제 팀을 더 늘려서 이 융복합 팀을 두 개 팀으로 좀 더 늘려서 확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호텔 경영과, 항공운항과, 바리스타과, 아동미술과, 그래서 기존에 참여하지 않았던 이제 계열과 학과에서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셔서 올해는 4팀이 지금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도 이제 2회, 한 학기에 한 번씩 한 학기 마칠 때마다 간행물을 발간하여서 1학기 때 한 번 발간을 했고요. 4개의 팀이 모두 모여서 하는 이제 간담회를 운영하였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교수에게 공유하는 이제 전체 공유회를 2학기 종료 시에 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교수법 경진대회도 열심히 참여하도록 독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Best Teachers Study의 약어인 이제 BTS 이제 프로그램과 이제 BWC 핵심 역량 인증제를 이제 대표 성과로서, 우수 성과로서 이제 발표했습니다. 이제 차년도의 사업을 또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3개년의 성과를 잘 마무리하고 또 좋은 성과는 이제 다음 혁신 사업에서도 이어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